건강 할인이 대세인데 아직도 모르셨나요? 이제는 제발 이십, 삼십 대 분들 비싸게 보험 가입하지 마세요. 이십 세 회사 사무직 여성 육만 삼천칠백이십팔 원, 남성 육만 육천육백팔십 원, 이십오 세 회사 사무직 여성 칠만 이천오백오십육 원, 남성 칠만 오천팔백 원, 삼십 세 회사 사무직 여성 팔만 삼천이백사십일 원, 남성 팔만 칠천십 원. 종합보험은 이렇게만 준비한다면 살아생전에 필요한 질병과 상해에 대해서 뼈대 있는 준비가 가능합니다.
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보험생활의 박동민 설계사입니다. 보험 생각보다 어렵고 복잡합니다. 하지만 천천히 하나씩 따라온다면 종합보험 준비할 때 나에게 딱 맞는 보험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 알 수 있는데요. 끝까지 보시면 완벽하게 이해하실 겁니다. 추천드리는 설계 내용 보면서 자세하게 얘기해 볼게요. 먼저 주계약은 최소로 설정했고요. 납입면제 조건으로 납입기간 중 회사에서 규정하는 질환에 진단받게 된다면 보험료는 면제가 되고 보장은 그대로 유지됩니다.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조건이라고 보시면 되고, 추가로 유사암 납입 지원 특약은 꼭 구성해서 권장드리고 있는데요. 예전에는 어린이 보험을 이십 대 성인분들이 가입 가능하던 시점이 있었고, 그때는 납입면제 사유에 유사암 진단이 포함되었었습니다. 현재는 모든 상품에서 없어지게 되면서 유사암 진단 시 보험료 면제는 못 받게 되었지만, 유사암 납입 지원이라는 특약이 신설되면서 납입기간 중 유사암 진단을 받게 되면 남은 납기 절반의 보험료를 지원받을 수 있는 혜택을 챙길 수 있게 됩니다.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길게 설정되는 납입기간 중 혹시 모를 유사암 질환에 대해서 더욱 혜택을 좋게 만들어 주었죠. 이 다음으로는 암에 대한 보장입니다. 가장 걱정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신경을 많이 쓰는데요. 암 진단비 오천만 원, 유사암 진단비 천만 원, 암 수술비 삼백만 원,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비 삼백만 원 넉넉하게 설정했습니다. 진단비 부분은 가족력에 따라서 또는 보험료 여유에 따라서 삼천만 원 또는 오천만 원 설정을 권장드리고 있으니 유지 가능한 보험료 선에 맞춰 설정하시면 됩니다. 세부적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 암 진단비의 경우 고액암, 소액암, 생식기암, 일반암을 모두 포괄하고 최초 일 회 지급받을 수 있는 조건으로 설정됩니다. 암에 따라서 퍼센트로 지급하거나 감액 지급하는 조건들은 없어서 가입 금액을 진단 시 일시 지급받을 수 있고, 대장암, 간암, 폐암, 췌장암, 혈액암 등이 해당됩니다. 그리고 가입 후 구십 일의 면책기간과 일 년 미만 오십 퍼센트의 감액기간이 적용된다는 점 미리 확인해둬야죠. 다음으로 암 진단비에 포함되지 않는 유사암 진단비입니다. 갑상선암, 기타 피부암, 제자리암, 경계성 종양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되며 암 진단비와 달리 각각 항목을 보장받을 수 있어서 갑상선암의 진단을 받고 진단금을 수령했다고 해도 다른 암인 기타 피부암, 제자리암, 경계성 종양에 대한 보장은 없어지지 않습니다. 즉 신규로 제자리암이 발생했다면 한 번 더 진단금을 수령할 수 있는 조건인 것이죠. 그리고 지금은 암진단비 가입금액의 이십 퍼센트로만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증액을 고려한다면 암 진단비와 함께 같이 증액하셔야 한다는 점 미리 참고해주세요. 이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부분 중 하나로 암 수술비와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비입니다. 이건 생각에 맞게 가입금액을 올리거나 특약을 제외해도 무관하지만 암의 진단 후 수술을 받게 되거나 방사선 또는 약물 치료를 받게 되는 경우 추가로 보장되는 부분이고, 특히 수술비는 매회 보장된다는 점에 있어서 적절하게 같이 준비한다면 암에 대해 더욱 넓은 보장을 챙겨줄 수 있기 때문에 종합보험 설계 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
이러한 구성으로 암에 대해서 든든하게 대비해 줄 수 있죠. 다음은 주요 이 대 질환 중 뇌 관련된 부분입니다. 뇌혈관 질환 진단비로 가입금액을 이천만 원 설정했는데요. 뇌질환 진단비의 경우 뇌혈관, 뇌졸중, 뇌출혈 이렇게 세 가지의 종류로 구분되고 있습니다. 뇌혈관 질환 진단비가 가장 넓은 보장을 해주고 있는데요. 뇌졸중, 뇌경색, 뇌출혈, 뇌동맥 등 질환 부분에 대해서 포괄해서 보장해주고 있기 때문에 가장 넓은 범위인 뇌혈관 질환 진단비로 초기 설정을 권장드립니다. 그리고 뇌질환의 평균 입원 치료비는 천삼백십일만 원이라고 합니다. 이천만 원 정도를 진단비로 적절히 준비해둔다면 충분히 대비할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. 그리고 뇌혈관 질환 수술비 천만 원과 혈전용해 치료비 천만 원을 추가로 구성해드리고 있는데요. 진단 후 수술로 연계가 되면 수술비를 지급받을 수 있고 혈전용해제를 투여하는 경우 천만 원을 추가로 지급하기 때문에 수술과 치료로 인해 경제활동이 불가능할 때 비용이 많이 들어갈 수 있는 수술과 치료 비용을 유용하고 넉넉하게 보장받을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양성 뇌종양 진단비도 같이 구성해드리고 있는데요. 뇌의 양성종양 진단 시 가입금액을 지급하는 특약입니다. 뇌에 생긴 종양이 악성으로 진단받게 되면 당연히 암 진단비에서 지급되겠죠. 하지만 양성이라면 보장을 못 받게 됩니다. 특히 뇌는 사람 신체 부위 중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양성 뇌종양 진단비도 같이 추가해서 보장을 넓혀두었습니다. 다음으로는 주요 이 대 질환 중 심장 관련된 부분입니다. 심장은 메인 보장으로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를 이천만 원 설정했는데요. 심장질환 환자 수의 오십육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가장 많은 범위를 보여주고 있는 심장질환인 협심증과 급성심근경색증은 허혈심장 진단비에서 보장받을 수 있게 됩니다. 하지만 심장 진단비 또한 뇌와 동일하게 세 가지로 심혈관, 허혈심장, 급성심근경색증 이렇게 구분되지만 각 항목마다 세부 보장이 다르게 적용되기 때문에 추가로 심혈관 보장에서 심근병증, 심장 판막질환, 빈맥, 부정맥, 심부전 등을 보장받게 됩니다. 진단비의 경우 가장 넓은 보장으로 구성하는 게 좋아서 허혈심장과 더불어서 심혈관으로 심장질환에 대해 보장 범위를 완전히 넓혔죠. 간단하게 각기 다른 보장을 해준다고 이해하는 게 편하고 이렇게 구성하면 심장에 대해서 든든한 대비가 가능합니다. 또한 수술로 연계되는 경우 수술비도 천만 원 설정해드리고 있고 혈전용해 치료비는 급성심근경색증에 대해서도 보장하기 때문에 진단과 동시에 수술 및 치료에 있어서 확실한 보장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이렇게 삼 대 질환에 있어서 많은 신경을 쓴 조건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당연하게도 개인의 상황과 가족력 또 원하는 생각에 따라서 보장 조건을 다르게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염두에 두고 보시면 좋습니다. 다음으로는 수술비 부분입니다. 상해질병 수술비와 종수술비로 구성을 해드리고 있는데요. 상해수술비의 경우 금봉합 또는 변연절제 시 보장을 받을 수 있고 창상수술에 대해서는 보장하지 않기 때문에 창상봉합 수술비까지 구성해서 작은 상해로 인한 수술부터 큰 상해로 인한 수술까지 대비가 가능하죠. 다음 질병수술비의 경우 수술 통계를 한번 보면 좋은데요. 백내장, 제왕절개, 치핵 등 주변에서 흔히 들어본 수술들이죠. 많은 빈도를 차지하고 있는 만큼 보장이 되는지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. 우선 추천드리는 회사는 치핵으로 수술하게 된다면 질병수술비 삼십만 원과 일 종에서 삼십만 원, 총 육십만 원 지급 가능하고 제왕절개 수술 시 질병수술비 삼십만 원과 일 종에서 삼십만 원, 총 육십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건강검진 시 용종 제거를 하는 경우와 맹장수술을 하는 경우 질병수술비와 이 종에 해당되어 팔십만 원씩 지급받을 수 있는 부분이고요. 특히 타사에서 제왕절개와 치핵 면책으로 설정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수술비 보장 부분에서도 더욱 좋게 대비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마무리로 삼 대 이식 수술비와 가족 일상배상 책임 및 골절진단비와 화상진단비를 구성해드렸습니다. 안구, 장기, 조혈모 등 이식 수술 시 필요한 수술비와 골절진단 시 치료비용 및 심재성 이 도 이상 화상 시 치료비용을 보장받을 수 있고요. 간혹 일상생활 중 타인에게 피해를 입혀 배상해 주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중 주차된 차량을 밀다가 파손된 경우, 타인과 부딪혀 타인의 휴대폰이 망가진 경우, 우리 집 누수로 인해서 아랫집에 피해를 준 경우 등등 여러 상황에서 가족 일상배상 책임으로 보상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준비해도 이십 대, 삼십 대 분들에게는 평생 뼈대 있는 준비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럼 보험료를 확인해야 되겠죠. 회사별로 보장 조건의 차이가 있지만 동일한 설정을 통해 확인한 결과 건강 할인을 받게 된다면 이십 세 회사 사무직 여성 육만 삼천칠백이십팔 원, 남성 육만 육천육백팔십 원, 이십오 세 회사 사무직 여성 칠만 이천오백오십육 원, 남성 칠만 오천팔백 원, 삼십 세 회사 사무직 여성 팔만 삼천이백사십일 원, 남성 팔만 칠천십 원, 이렇게 모든 항목을 다 포함했는데도 부담되지 않게 준비가 가능했습니다. 특히 여성분의 경우 조합설계라고 해서 두 회사로 나눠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유는 보험료를 더욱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보장도 빠짐없이 챙겨줄 수 있기 때문이고요. 물론 남성분의 경우에도 조합설계가 적합할 때가 있으니 적절한 상담을 통해 확인받아 보셔야 하고, 개인 병력에 따라서 또 생각하는 보험료에 따라서 설계 조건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해주세요. 이렇게 추천드리는 설계로 세부 내용 확인해 보았는데요. 설계만이 끝이 아니죠. 보험은 특약뿐만 아니라 기본 설정을 알아야 제대로 준비할 수 있게 됩니다. 가장 먼저 갱신과 비갱신의 차이점을 이해해야 한다는 점인데요. 갱신형의 경우 초기 보험료는 저렴하지만 갱신 주기마다 보험료가 상승하게 되고 해당 보장을 유지하는 기간 내내 보험료를 납입해야 합니다. 즉 저렴한 보험료로 서브 용도 또는 단기적인 보장 목적으로는 활용할 수 있지만 은퇴 시점을 생각한다면 장기적인 측면으로는 적합하지 않죠. 이와 다르게 비갱신형은 초기 보험료는 비싸지만 중도 보험료 상승은 없고요. 약속된 납입기간을 완납하게 되면 만기 시점인 팔십 세, 구십 세, 백 세까지 그대로 보장이 유지되는 조건입니다. 즉 조금 더 높은 보험료를 내지만 장기적인 목적 활용에 적합하기 때문에 메인 보험 설정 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무해지 환급형으로 설정되는 부분입니다. 무해지란 납입기간 중 해지 시 해지 환급금이 생기지 않는 유형으로 순수 보장을 위해 준비하는 초기 설정인데요. 표준형과 비교했을 때 보험료가 더욱 저렴하고 표준형이라고 해도 중도 해지 시 환급되는 금액이 백 퍼센트가 되지 않을 뿐더러 보험이라는 게 중도에 해지할 목적으로 준비하지는 않고 끝까지 유지해야 보장을 받는 부분도 생기기 때문에 무해지 환급형으로 설정해서 보험료를 낮춰 준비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이 두 가지는 절대 잊지 않고 기억해 주셔야 하고요. 다음은 보험의 우선순위에 대해서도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. 평생 가져갈 보험은 처음부터 제대로 만들어주는 게 좋기 때문에 우선순위를 하나씩 이해하고 순서대로 준비해주는 게 좋은데요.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할 일 순위는 실손 의료비 보험입니다. 병원에서 실제로 지출한 비용을 일정 금액 제외하고 보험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는 보험인데요. 현재는 사 세대 실비로 개정되어 급여 팔십 퍼센트, 비급여 칠십 퍼센트로 보장해주고 통원비, 검사비, 입원비, 수술비까지 전체적인 병원 치료를 보장해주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아 가장 중요한 보험입니다.
열 개 보험사에서 보험료를 확인한 결과 가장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는 A사 기준 이십오 세 여성 남성 월 일만 원 이하, 삼십 세 여성 남성 일만 원 초반선으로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. 이 다음으로 필요한 보장은 암, 뇌혈관 질환, 심혈관 질환을 보장해주는 삼 대 진단비입니다. 이 세 가지 질환은 위험도가 높은 질환들이죠. 특히 진단받게 되면 치료 및 회복 기간이 길어 경제활동의 공백과 큰돈이 들어가는 치료비 때문에 경제적 손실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를 대비하기 위해 삼 대 진단비를 준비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죠. 또 다음으로 생각하실 추가 보장은 수술비와 치료비입니다. 물론 실손 의료비 보험에서 보장받을 수 있지만 가입 시기에 따라서 자기부담금과 보장 한도가 다르기 때문에 일정 부분 개인이 감당해야 하는 병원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자잘한 수술은 둘째치더라도 큰돈 들어가는 수술이나 치료를 받게 될 경우와 지속적으로 수술과 치료가 반복되어야 한다면 실비만으로는 모든 해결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정 부분 도움받기 위해서 수술비와 치료비를 같이 준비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죠. 특히 진단비 특성상 최초 일 회만 지급을 하고 끝나지만 수술비는 일 회 지급 후 소멸하지 않고 약관 기준에 맞게 면책기간 후 다시 보장되거나 또는 여러 번 보장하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적절히 잘 구성만 해준다면 유용하게 활용 가능합니다. 이외에도 상해를 보장하는 골절 화상진단비와 이식수술을 보장해주는 삼 대 이식수술비, 일상생활 중 타인에게 피해를 입혔을 때 보장받을 수 있는 가족일상배상 책임 등 저렴한 보험료로 활용할 수 있는 특약을 같이 구성해서 최종적으로 종합보험이 될 수 있도록 추천드렸던 설계 제대로 확인해 보셨죠? 이와 별개로 운전하시는 분들은 형사적 책임과 행정적 책임을 보장받을 수 있는 운전자 보험을 만원대로 준비한다면 운전 중 사고에 대한 보장 공백까지 든든하게 채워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회사에 따라서 보험료가 다르기 때문에 꼭 보험료를 비교해 봐야 합니다. 삼십 세 여성 남성을 기준으로 확인해 본 결과 A사가 가장 저렴하고 J사가 가장 비쌌습니다. 여성 기준으로 보험료 차이는 만 삼천백이십일 원이고 이십 년 완납 기준 총 삼백십사만 구천사십 원의 차이가 나게 되고요. 남성 기준으로 보험료 차이는 만 천칠백육십사 원이고 이십 년 완납 기준 총 이백팔십이만 삼천삼백육십 원 차이가 납니다. 이렇게 보험료가 다른 만큼 비싸게 낸다면 당연히 너무 아깝겠죠. 그래서 보험사별로 보험료를 비교하는 부분은 필수이고 이 부분을 합리적으로 안내받을 수 있도록 담당자의 역할도 중요한 부분입니다. 이렇게 알려드린 종합보험 설계와 우선순위 및 비교 방법을 잘 활용하면 최적의 보험, 합리적인 가격에 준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주저 말고 노크해 주시면 자세한 상담 해드릴 거고요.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보험에 대한 전반적인 분석과 리모델링 제안서, 보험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도록 꼼꼼히 확인하고 비교해드리고 있습니다. 안내가 필요하시다면 채널 또는 번호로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. 가입 진행뿐만 아니라 추후 청구, 보상 관련 업무까지 도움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